안녕하세요. 오늘은 그 뭐 그리스 철학 고전들을 읽다 보면 또는 뭐 그 이후로 이어지는 서양 철학의 고전들을 읽다 보면 자주 등장하는 개념들 중에 서로 연관되는 몇 가지 개념을 한번 같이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그와 관련한 오늘날 우리가 취하는 삶의 태도 이런 거와 관련해서 간단하게 개념 설명인 거죠. 그래서 관조, 관상, 반성, 그리고 조용한 삶 뭐 이런 얘기들을 좀 해볼까 합니다. 먼저 관조라는 얘기, 어, 테오리아. 어, 이게 이제 어, 원래 와우, 원래 가장 오래된 출전은 피타고라스 학파에서 나오죠. 그래서 아리스토텔레스가 니코마코스 윤리학에서 어, 피타고라스 학파 얘기를 들면서 아, 인생이라는 어떤 경기장에는, 아니, 뭐 원래는 이게 경기장 얘기죠. 경기장, 이제 올림픽 경기가 열리는 그런 경기장에서 보면 세 부류의 사람들이 있다. 그래서 어, 그 경기를 하는 선수들, 그리고 아, 그 경기장에서 음식 같은 물건을 파는 상인들, 그리고 구경하는 사람들, 이 세, 세 종류의 삶이 있는데 가장 좋은 삶은 구경하는 삶이다. 그래서 우리의 상식과는 좀 다른 대답을 내놓죠. 물론 이게 이제 어, 오늘날 우리의 삶이 굉장히 활동적이고 역동적인 것을 더 가치 있는 것으로 치기 때문에 그래서 운동선수의 삶 뭐 이런 걸 더 좋은 걸로 칩니다만, 예전에 어, 고대의 삶에서는 그 주인의 입장, 그래서 주인, 노예가 있고 주인이 있는 입장에서는 어, 육체적 노동이 아니라 또 육체적인 활동이 아니라 어, 관조적인 어, 바라다보는 그런 삶이 좋은 삶이라고 생각했던 거죠. 그래서 아리스토텔레스도 니코마코스 윤리학 십 권에서 어, 관조적 삶, 그러니까 테오리, 테오리아, 원래 이제 theory라는 말이 저기서 나왔습니다만 테오리아가 원래 구경, 바라봄 이런 말이거든요. 그래서 이 바라보는 삶, 구경하는 삶, 테오레티코스 비오, 비오스 뭐 이렇게 합니다. 테오, 테오레티코스 비오스라고 하는데 관조적 삶이라고 하는데, 이게 이제 영어의 theoretical이랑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리고 아리스토텔레스가 거기서 설명하기를 철학하는 삶이야말로 관조적인 삶이다. 그리고 그것이 가장 행복한 삶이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일단 뭐, 뭐 관련된 얘기 너무 길게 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그래서 관조라는 말을 보면 대상에 대한 이해관계, 저거는 뭐 먹는 거다, 맛있다, 돈이 된다, 뭐 이런 것들, 이해관계. 그리고 어, 이해관계라는 말의 다른 표현을 하면 관심. 그래서 어, 이성에게 관심이 있으면 그 사람이 하는 행동이 어떤 나의 어떤 감정적인 뭐 반응을 일으키고 뭐 그러잖아요. 그리고 뭐 안 그랬으면 뭐 내가 다른 태도를 취했을 텐데 내 관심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의 어떤 행동이 미워 보이거나 뭐 사랑스러워 보이거나 뭐 이러잖아요. 그래서 그런 이해관계에 관심을 끊고 무심히 바라보는 것. 테오리아가 이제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구경이라는 말이 갖고 있는 게 그런 거죠. 강 건너 불구경 이런 말이 있듯이. 그래서 되게 소극적이고 부정적일 것 같지만 그 대상을 있는 그대로 보는다라는 의미가 있는 거죠. 그리고 사실은 이제 아리스토텔레스가 그 관조라는 말을 썼을 때는 조금 더 고차원적인 의미. 그러니까 자신이 세상에 대해서 탐구하고 그래서 알아낸 모든 것들을 다시 비춰보는 겁니다. 저게 관조라는 말이 이제 그 불교에서도 쓰는 용어를 가지고 테오리아를 번역한 건데 비춰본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전체를 한꺼번에 쫙 떠올려서 이를테면 어, 어떤 천체 물리학자가 우주에 대한 신비를 탐구하다가 끝에 드디어 우주 전체에 대한 어떤 하나의 상을 얻는다. 그게 일종의 관조인 거죠. 딱 그 자신이 갖고 있던 어떤 지적인 자산을 가지고 우주 전체를 비춰보는 것. 그게 이제 관조인 거죠. 그 다음에 이제 관상. 사실은 이 관상이란 말, 이게 contemplatio, contemplation이라고 되어 있습니다만 원래 어, 요, 요 N자를 빼버리면 이게 라틴어가 되고 여기 N자가 붙어서 이제 영어가 된 거죠. Contemplatio라는 말이 그 아리스토텔레스의 그 니코마코스 윤리학에서 했던 그 테오리아의 영향을 받은 기독교 문화가 그쪽에 영향을 받아서 받아들인 말입니다. 그래서 관상기도 뭐 이런 말을 쓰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뭐 내식으로 풀면 마음으로 들어온 상을 바라본다. 뭐 이렇게 그 관상기도, 그러니까 천주교 쪽에서 쓰는 이런 표현은 하나님에 대한 자신의 생각을 그 쓰, 이렇게 천, 찬찬히 바라보는 태도, 명상보다 그 상위의 태도라고 하는데, 그래서 하나님과 합의를 하고 뭐 이런 것이 관상기도라고 하던데, 그래서 이게 관상도 상을 바라본다는 말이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그 상이라는 게 마음속에 들어온 상인 거거든요. 그러니까 어, 이를테면 내가 내 삶에 대한 어떤 어, 경험들 이런 것들을 찬찬히 되돌아본다. 그것들 일종의 관상인 거죠. 그런 의미에서 이제 관상은 이 반성, reflectio라는 말과 연결이 됩니다. 반성, 그냥 반성이라고 하면 보통 우리가 잘못한 일을 뭐 뉘우치고 뭐 이런 거긴 합니다만, 뉘우친다는 것에 어떤 계기가 되는 것. 그래서 영어에서 이제 우리가 말하는 반성의 의미로 쓰는 건 self self reflection이거든요. 근데 이거는 reflection이죠. 그러니까 자기를만 돌아보는 게 아니라 마음에 비춰진, 자기 마음에 들어온, 자기 마음에 비춰진 것들을 마음을 돌이켜서, 마음을 돌이키다는 말이 뭐냐면, 원래 우리의 마음이라는 것, 의식이라는 거는 밖으로 향하게 돼 있잖아요.
여러분들에게 말을 하고 있고 이 카메라를 대해서 얘기하고 있고, 그래서 의식이 그쪽 내 눈이 바라보는 방향을 향해서 의식이 향해 가고 있는데, 감각도 그렇고, 근데 이 밖으로 향한 의식을 꺾어서 내 안으로 끌고 들어오는 거죠. 그게 reflect, re, reflect이라는 게 거꾸로라는 말이거든요. 되돌아보는 것, 그게 반성인 거죠. 그래서 뭐 잘못을 반성하는 것 이전에 내 안 속에 들어온 것들을 다시 한번 되짚어보는 것, 그것이 이제 reflectio인 겁니다. 관련해서 이제 조용한 삶이라 콰이어트 라이프, 요즘에 이제 그 도시의 삶에 지친 그런 사람들이 뭐 전원 생활을 한다거나 또는 뭐 무슨 뭐, 뭐 차박도 하고 뭐 캠핑도 하고 뭐 그러잖아요. 그래서 시끄러운 곳을 떠나서 조용한 곳에 가서 어떤 지내는 것, 그걸 콰이어트 라이프라고 하는데, 이건 이제 심플 라이프이기도 하고, 그래서 한적한 여유 있는 삶이기도 하고, 그리고 동떨어져서 고립되어서 외롭게 어떤 의미에서 외로운 삶이기도 하는데, 바로 이런 조용한 삶이라는 게 반성과 관상과 관조를 할 수 있는 그런 어떤 바탕이 되어주는 것이죠. 그래서 뭐 사실 우리는 활동적 삶을 삽니다만 삶의 의미라는 것의 발견은 어, 활동적 삶 자체에서 나오는 게 아니라 활동적 삶을 우리가 반성하고 반추하고 관조하고 관상할 때 삶의 의미라는 게 어, 생기는 거죠. 아, 내가 지금 이런 삶을 살고 있구나 라는 어떤 그 자기 자각이 일어날 때 비로소 어떤 의미에서는 그때 행복이 얻어지는 거죠. 그렇죠? 예. 지나가 보니 그때가 행복해서 뭐 이런 얘기 그런 것 같은 거죠. 예, 뭐 일상적인 얘기인 것 같습니다만 우리 일상적 삶에 배어 있는 어떤 몇 가지 철학적 개념들을 한번 되돌아봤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